이렇게 비싸졌는데 사야, 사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 저는 어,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이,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뉴스가 나오는 거랑 이거랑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뭔가요?
이게 아까 제가 나를 기준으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보는데, 첫 번째, 나를 기준으로 놓고 보기 때문에 내가 이제 못 산 사람들은 박탈감이라는 게 좀 있잖아요.
네. 네.
또는 이제 상대적 집을 또 가지고 있어도 강남이나 이렇게 미-, 어, 굉장히 많이 오른 곳과 비교해서 상대적 비교를 많이 하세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상대적인 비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올라갔다 보다는 오히려 박탈감이 조금 더 많은 경우가 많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조금 그렇게 느껴지는 거고요. 또 언론이, 언론이 아까 보셨던, 보셨던 것처럼 상승폭이 줄어들었을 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원래 어떻게 보면 팩트 체크할 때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
네. 음. 네. 네.
근데 기사에서 보면은 상승률 주-, 둔화, 그 다음에 한마디를 꼭 붙이는 게 뭐냐면 하락이 시작되나?
음. 네.
라고 하면서 사람들한테 자꾸 하락이라고 하는 부분, 왜냐하면 자꾸 관심이 가니까 그런 부분을 던지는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자꾸 사람들이 어, 심리도 죽고 있고 또는, 또는 올라가는 폭이 줄어드니까 하락하나? 이렇게 접근하지만 사실 팩트는 조금이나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자꾸 배제시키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요. 근데 뭐 사실 보면은 조금 오른 것도 아니에요. 전세가 매물 쌓이고 있다. 전세 가격 하락한다. 저도 이제 그런 기사를 많이 봐가지고 오늘 이거 저는 처음 봤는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안 돼 있는 거예요. 보면은 이거 케이비에스 나온 거거든요. 이분들이 뭐 이거 그 전세, 전국 전세 가격인데 백칠이잖아요. 한 달에 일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일, 십, 십이, 십삼, 여기는 이 올라갔고 십육, 십칠, 십팔, 십구 그냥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음, 네.
조금 오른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그렇죠.
맞아요? 이거 여기 케이비에서 거짓말 치는 거 아니에요? 전세가 매물 쌓이고 있다. 전세가 상승폭 둔화되고 있다. 이렇게 막 기사 나오는데 똑같이 오르고 있는 거 맞아요? 그 전에는 어땠나?
그러니까 통계를
오, 육, 칠 그냥 이거 일씩 더해서 계속 오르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여기 가끔씩 이 더하고 그냥 저, 제가 저가 잘 무식해가지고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이때부터 십구 년부터 십구 년부터 조금씩 오르다가 오히려 조금씩 오르다가 이때는 일씩 안 올랐잖아요.
네. <laughs> 네.
한 달에 영 점 몇씩 오르다가 이십 년대도 영 점 몇씩 오르다가 이십일 년 되면 일씩 오르잖아요.
네. 네.
그냥 이거 저 덧셈 뺄셈밖에 못 하는데 근데 상, 상승이 둔화된 것도 아니잖아요. 이걸로 보면. 그쵸?
그렇죠.
근데 왜 그런 기사가 나오는지가 제가 이제 그런 거를 전문가분에게 좀 여쭤보고 싶어서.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다만 통계를 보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럼 예를 들어서 케이비라고 하는 거는 뭐 말, 말 그대로 그 인정해준 그 어떤 공신력이 있는 데이터인데 그 데이터가 거짓말을 하지는 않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 데이터를 보고 내가 받아들이고 싶거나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는 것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가지고 그때도 제가 이제 나와서 말씀을 드릴 때 상승률이 떨어지는 것은 맞으나 상승하고 있다라는 표현도 몇 번 썼던 것 같고, 근데 그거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은 듣고 싶은 게 있었을 거예요.
음. 네. 네네네. 아, 하락으로 됩- 갑니다.
듣고 싶었던 말이 예, 하락으로 갑니까?
이렇게. 예, 예.
또는 하락으로 가길 원하는데 그렇게 될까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또 그런 분들한테 원하는 어떤 그 문구를 또 보여드리면서 그 신문기사를 그 내 거를 좀 보게끔 만드는 그런 어떤 목적들이 좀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자꾸 기사가 나왔을 것이고, 또 그 기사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우리들이 그 기사를 보면서 이 팩트보다는 그 기사에서 나오는 분위기, 그거를 보면서 또 판단을 하는, 그러면서 이제 약간 시장이 곡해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네네네. 음. 네. 네. 음. 네. 음. 네네. 아. 음.
그래서 투자자들은요, 오래 한 투자자들은 지금 이렇게 신문기사에서 나오는 것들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네. 아.
오래 하신 분들은.
네네네네.
왜냐하면 실제 현상과 실제 시장 분위기가 다를 수 있다라는 것들을 항상 많이 느끼고 있고 많이 경험했고, 오히려 이쪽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본능적으로 이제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아.
그래서 그분들이 오히려 이런 경우에 더 그러면 싸게 살 수 있는 것이 없을까? 그러니까 오히려 조금 극단적으로 이럴 때 급매를 더 많이 노리시는 분들이 그 많죠.
네네네. 아, 급매를 오히려 노리는 분들도 있다고요?
네, 의외로 많죠.
아, 이렇게 세금이 묶여 있는데. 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지역적으로 차이가 있는 거죠. 요즘같이 워낙 엄청난 규제가 많이 들어왔을 때는 제가 지금 말한 것처럼 뭐 투자 오래 하신 분들이 아무데나 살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네네네. 어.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웬만큼 투자를 하셨거나 또는 진짜 무주택자 같은 분들도 조금 이제 흔히 말하는 촉이 빠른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런 경우에 지금 시장의 시세가 한 십이억 오천인데 한 구억대 나온 매물이 있다?
음. 네. 네네. 어. 네.
실제 그 우리 그 뭐라 그러죠? 기사에서 이런 내용 되게 많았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안양 사례를 얘기했었지만 이때 십이억 얼마짜리를 갖다 구억에 살 수 있다면 그게 떨어져도 십, 떨어진다면 십이억 얼마짜리가 뭐 예를 들어서 십억, 구억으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그러면 누군가는 십이억 얼마에 사고 난 다음에 이억이 떨어졌으니까 이억의 손해를 본 사람이 되지만 이거를 구억에 산 사람들은 오히려 십이억짜리가 이억이 떨어졌어도 일억을 번 거가 되기 때문에 안전마진을 확보를 해요.
음. 네. 음. 아.
그래서 오히려 이런, 이런 분들은 안전마진을 확보했던 차원에서 오히려 이런 것들만 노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네네. 네.
이런 경우가 특히 많이들 하시는 경우가 우리 침체장 되면 투자 못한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음. 네, 저도 그렇다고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치,
침체장에는 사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계속 팔 수조차 없다.
네, 네.
예.
근데 그 와중에서도 분명히 실거래가 조회를 보게 되면 조회, 그 분명히 거래는 돼요.
네. 네, 네.
근데 그 거래가 되는 게 주로 어떤 거래냐면 시장의 심리도 죽었고 지금처럼 요즘 지-, 죽었고 하지만 실수요자들은 분명히 거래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럴 때 가장 그 급매로 나왔던 가격들, 실제 그 시장 가격 정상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들을 살려고 들기 때문에 결국 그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상승하면 그만큼 수익의 범위가 넓어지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그것들을 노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제가 실제로 이천 년, 그 이천 보통 그 우리가 침체장 얘기할 때 금융위기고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십삼 년까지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네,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잠깐 반짝 상승했, 상승을 했던 이천구 년을 제외하고 가장 좀 안 좋았던 시기를 얘기하게 되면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정도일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이때 시장에서 저도 현장에 있었지만 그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급매를 엄청나게 노렸어요.
음. 어. 아. 폭스뉴스님이 대출 막히니 현금 부자만 줍줍하는 거죠. 우주대스타님도 현금 부자만 가능한 투자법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하시고, 엠제이 와니님이 투기 안 하고 있는 사람은 바보 된 느낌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그러니까요. 그러, 그러면 어, 지금 말씀대로면
네.
이렇게 비싸졌는데 사야, 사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 저는 어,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clears throat> 일단 저는 제가 이제 표현을 할 때 그래도 그 무주택자이신 분들은 사라라고 말씀하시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만약에 본인이 감당할 수 없다면 저는 지금 안 사는 게 맞다고 봐요.
음.
그 왜 그러냐면은 무주택자임에서도 사라라고 얘기했던 거는 저는 투자를 안 해보신 분들은 그 세계의 메커니즘을 잘 몰라요.
네. 음. 아, 지금 무주택자, 지금까지 무주택자라는 건 완전히 부동산에 대해서 초보기 때문에 이런 노이즈가 심한 국면에서는 사면은 마음이 계속 불안할 거라는 거잖아요.
네, 아예 몰라요. 그렇죠.
예.
그렇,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와중에 어쨌든 경험을 하게 되면 그 경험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 경험이 스스로 그 구렁텅이 속에 들어가면서 경험량이 자연스럽게 늘 수밖에 없어요.
음. 네. 네. 음.
그러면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서 사라면, 사면 그게 나중에 떨어질 수도 있지만 부동산 시장은 장기적인 우상향이다라는 얘기 되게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네. 아. 맞아요. 네.
그러면 안 팔면 결국에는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명목 손실이니까 실질 손실 아니니까 그 와중에서 자기가 이제 약간 부딪혀가면서 몸 경험하다 보면 엄청나게 경험을 많이 늘리게 될 것이다.
음. 네. 음. 네.
그러면은 다음번 투자에 이제 또 상승장이 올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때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계속 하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네. 네네.
만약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주셨던 것처럼 견디기가 힘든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음. 네네.
저는 그런 분들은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집을 구입하는 건 좀 아니라고 봐요.
아, 안 사는 게 낫다.
소-, 예, 그분들은 예, 안 사는 게 맞아요.
마음이 너무 불안한 분들은. 어, 예.
근데 그분들한테 그러면 그럼 집 사지 말고 앞으로 아무것도 하지 마, 마냐라고 어 그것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물론 짧은 기억, 기억이긴 하지만 제 나름대로 기간을 보다 보니까 이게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이 시장의 분위기는요, 상승과 하락의 사이클이 반복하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하락의 사이클이 오게 되면은 이때 조금 욕심부렸던 분들이 무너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시장이 다시 한번 그 정리되는 과정이 또 펼쳐져요.
네. 네네네.
이때쯤 돼서 또 한번 사실 수가 있는 기회가 돌아오기 때문에 지금 혹시라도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박탈감이 있다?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때 가면은 다시 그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돌아오거든요.
네.
저는 그렇게 하시는 게 맞다라고 봐요.